안녕하세요. 일상 속 사소한 과학 이야기 아임슈타인입니다. 어느덧 무더위가 물러나고 날씨가 조금은 시원해지고 있는데요. 하늘은 높고 말이 살찐다는 천고마비의 계절인 가을이 찾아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가을하면 어떤 게 가장 먼저 떠오르시나요? 민족 대명절인 추석도 있고 아름다운 단풍나무를 기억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쓸쓸함, 고독함 같은 감정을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겠죠. 저는 가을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건 바로 맑고 높은 하늘입니다. 장마가 지나가고 태풍이 지나가면서 늘 흐린 날만 있었는데 가을이 찾아오면서 하늘이 높고 푸르러지면 기분이 참 좋아지더라고요. 하늘은 언제나 우리 머리 위에 있는데 왜 유독 가을 하늘이 더 푸르고 높게 느껴지는 걸까요? 오늘은 아임슈타인과 함께 가을 하늘이 유독 높고 파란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가을 하늘이 높고 푸른 이유를 알기 위해서는 빛의 파장에 대해 알아야 합니다. 우리가 볼 수 있는 가시광선을 포함한 빛은 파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파장에 따라 우리의 눈에 보이기도 하고 보이지 않기도 하죠. 우리가 볼 수 있는 가시광선의 영역에서는 빨강의 파장이 가장 길고 보라색으로 갈수록 파장이 짧아지죠. 파장이 짧다는 것은 입자가 일 초 동안 진동을 하는 횟수가 많다는 이야기가 되며 빨강색보단 푸른색, 즉 파랑, 남색, 보라와 같은 색상들의 진동이 더 많다는 의미가 됩니다. 하늘이 파란 것과 빛의 파장은 무슨 관계가 있는 걸까요? 앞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일정한 거리를 이동할 경우 파장이 긴 빨강보다 파장이 짧은 파란 계열이 좀 더 많이 움직이고 더 멀리 나아간다고 합니다. 이 말은 일 초에 진동하는 횟수가 많을수록 장애물을 더 잘 통과해 우리 눈에 더 잘 들어온다는 의미를 가집니다. 우리가 사는 지구로 태양이 빛을 보낼 때 상대적으로 파장이 긴 빨강, 주황, 노랑은 빛이 흩어져 버려 우리 눈에 보이지 않고 파장이 짧은 파랑색이 우리 눈에 보여 하늘이 푸르게 보이는 겁니다. 그렇다면 파랑보다 파장이 짧은 남색과 보라색의 하늘은 왜 안 보이는 걸까요? 이는 태양이 보내는 가시광선 중 파랑의 양이 보라의 양보다 훨씬 많고 보라의 경우 적은 양으로 인해 대기권을 통과하지 못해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합니다. 이에 따라 높은 고도로 올라갈수록 하늘은 보라색에 가까운 색을 띠게 된다고 하네요. 하늘이 파란 것은 대기권과 태양빛의 상호작용으로 인한 것이라지만 왜 가을 하늘은 유독 더 높고 푸르게 보이는 걸까요? 이는 우리나라의 기후에 영향을 받습니다. 우리나라는 가을이 되면 양쯔강 기단의 영향을 받은 이동성 고기압의 영향권에 들게 됩니다. 고기압은 하강기류를 만들어 구름의 생성이 더디도록 만들고 또한 하강기류로 인해 대기 중의 먼지가 지면에 가라앉도록 하는 역할을 하여 파란색이 더욱 선명하게 보이도록 해주는 것이지요. 또한 맑은 날이 지속되며 공기가 건조해지는 것 또한 하늘이 더 푸르게 보이는 원인이라고 합니다.
선선한 날씨에 가을 하늘을 바라보고 있으면 기분이 몽글몽글해지며 설레는 마음이 들기도 하는데요. 빛과 대기가 만들어주는 아름다운 푸른 하늘을 보면서 지친 우리의 마음을 조금 힐링해보시는 건 어떠실까요? 오늘은 가을 하늘이 유독 더 파랗게 보이는 원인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다음 시간엔 조금 더 사소하고 유익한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일상 속 사소한 과학 이야기 im슈타인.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